안녕하세요, 송현입니다. 송현다육 채널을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일월부터 예운분이 가격 인상으로 인해서 제가 십이월에는 예운분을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시면 미리미리 챙겨주세요. 네, 오늘은 둥근분 만원짜리, 사각분 만원짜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아이들 예운분 둥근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만원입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색상해서 육만원에 가보겠습니다. 색상은 노랑, 연보라입니다. 연두, 흰색, 빨강입니다. 분홍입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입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 십 점 오 나옵니다. 높이 한번 보겠습니다. 높이 구 점 오 나옵니다. 한 번 더 볼게요. 사이즈 십 점 오, 높이 구 점 오. 사이즈 다 똑같습니다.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아이 핑크, 분홍색입니다. 이렇게 다리는 깨구리 다리 하고 있어요. 다리 삼 다리, 삼발이 세 개, 물구멍 하나, 이렇게 핑크입니다. 네, 이번 아이는 빨강, 레드입니다. 봄에 분갈이 많이 하시잖아요. 봄 대비해서 이렇게 미리미리 챙겨주세요. 가격 인상됩니다. 오늘 새벽 날씨가 엄청 추워진다고 합니다. 베란다에 있어도 영하, 영하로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거기는 실내가 아니기 때문에 온풍기를 안 틀어준 이상, 어, 영하로 내려갈 수도 있는데요. 걱정되시면 제가 간단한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신문지 한 장 말고 두 장으로 이렇게 신문지 한번 덮어주세요. 신문지 이게 조금 귀찮으시겠지만, 어, 저녁에 덮어주시고 아침에 일어나면 또 빼주시고, 왜냐면 햇빛도 받아야 되니까요. 또 신문지로 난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은, 어, 거기 저기 아이스박스 있죠. 아이스박스 안에 두고 신문지를 이렇게 덮어주세요. 그럼 훨씬 더 애들이 보온이 돼, 음, 애들이 얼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걱정되시면 그렇게 해주는 것도 팁입니다. 갑자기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좀 추워서 이렇게 날씨 온도를 보다 보니까 너무 많이 내려가는 것 같아서 팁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laughs> 연결해서 하겠습니다. 요 아이 화이트 흰색입니다. 요 빨간색 줄무늬 있고요. 요렇게 이 흰색도 아주 이쁩니다. 똑같습니다.
네, 요 아이는 연두입니다. 저는 연두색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예, 이게 예운에서 나오는 색 중에서 연두색이, 전 연두색을 좋아하나 봅니다. <laughs> 식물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푸른색이 좋은가 봅니다. 연두 똑같습니다. 요 아이 연보라, 연보라에 빨간 띠 요렇게 두르고 있습니다. 고급진 색상이고요. 천천히 한번 보세요. 네, 요 아이 노랑입니다. 아, 쨍하니 이쁩니다. 그죠? 이렇게 노랑, 어두운 색깔 요렇게 띠 두르고 있습니다. 노랑색 이렇게 여섯 개 육만 원에 가져가시고요. 선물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들 벤바디스 군생입니다. 요 중에 하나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요 하나 보내드립니다. 이쁜 아이로 해서 제가 보내드릴게요. 벤바디스 군생입니다. 이렇게 느낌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벤바디스 작은 아이들 아니고요. 이 화분에 아마 딱 맞을 겁니다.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두 번째 아이들입니다. 사각분이고요. 색상 여섯 가지 육만 원 가겠습니다. 요 아이 노랑, 빨강, 흰색, 분홍, 청록 이렇게 연보라까지 해서 여섯 가지 색상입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 팔 점 오 나옵니다. 높이 한번 볼게요. 높이 구 나옵니다. 사이즈는 다 똑같습니다. 팔 점 오, 구. 아이들은 둥근 분보다는 정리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자리도 적게 차지하고요. 하지만 사이즈가 조금 차이 나네요. 사이즈 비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키는 비슷합니다. 입구 사이즈가 약간 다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눕혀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둥근 분이 훨씬 큽니다. 큰 거 좋아하시는 분은 둥근 분 가져가시고요. 조금 베란다에 정리할 게 많으시면 이렇게 사각분으로 가져가세요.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연보라색입니다. 요 아이 색상 정말 오묘하고 신비롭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정사각입니다. 정사각. 물구멍이 너무 많아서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물구멍이 많으면 물 배출, 물 마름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다리는 낮은 굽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아이 청록색입니다. 어, 예운분 오리지널은 정말 색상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번 색상 분홍색 핑크입니다.
세련된 색상이죠. 화이트입니다. 흰색입니다. 이렇게 사면이 다 달라요. 이렇게 물감 퍼짐이 다 달라서 마음에 드시는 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서 두면 됩니다. 빨강입니다. 레드. 이 아이들은 앞, 뒤, 옆 이게 없어요. 제가 보니까 마음에 드는 문양이나 색상 쪽으로 앞쪽을 하셔서 이렇게 두면 될 것 같아요. 노랑입니다. 정말 쨍합니다. 그죠? 노랑은 따뜻해지는 기분이에요. 큰 사이즈 롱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 아이들 개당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사이즈 엄청 크고요. 이 아이들 공방분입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사이즈 십사 점 오 이상 나옵니다. 높이 한번 볼게요. 높이 십구 점 오. 이렇게 사이즈는 다 비슷비슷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십사 점 오 가까이 나오죠. 이렇게 높이 한번 더 보겠습니다. 높이 십구 점 오. 이렇게 다 사이즈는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수제분이라. 근데 다 비슷비슷하게 나왔고요. 개당 낮게 판매할 수 있습니다. 개당 이만 오천 원. 원하시는 아이 가져가셔도 되고요. 만약에 이걸 네 개 다 가져가시면 개당 이만 원 해서 네 개 세트 팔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친구분하고 반반 나누셔도 되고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요 아이 세트로 가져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요 아이 빨간색 꽃입니다. 이렇게 밑에까지 쭉 내려와서 꽃 하나 크게 있고요. 보라색 꽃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모양은 똑같습니다. 색상만 다르고요. 안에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물구멍 하나에 깊습니다. 엄청 깊고요. 요 아이 둥근 사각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둥근 사각이고요. 요 아이 목대 있는 아이들 군생들 심으면 엄청 이쁩니다. 이렇게 보라색 똑같고요. 예, 이렇게 한번 돌려드리겠습니다. 옆면, 뒷면. 뒷면은 백자처럼 깨끗합니다. 이렇게 꽃 모양, 다리 이렇게. 네, 이번엔 빨간색입니다. 뒷면 이렇게 백자 깨끗하고요. 이렇게 앞면 이렇습니다. 네, 이번에는 노란색 꽃입니다. 근데 모양이 약간 다릅니다. 이 아이는 잔잔한 장미들로 이렇게 많이 있고요. 이 아이는 큰 노란 꽃입니다. 이렇게 꽃 세 개 세 송이 있네요.
자세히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노란색 큰 꽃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한 백자, 요 앞면은 노란색 큰 꽃으로 세 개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장미 같은데요. 요렇게 작은 송이로 여러 개 요렇게 넝쿨 져 있습니다. 깨끗한 백자, 이렇게 앞면은 장미 넝쿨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짧게 짧게 해서 예원분 많이 올려드릴게요. 천천히 구경 한번 하세요. 지금까지 송혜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